고양이 이모 이뻐? 근데 그 이뻐의 기준이.
와, 와, 잘하네요.
이게 지금 한 반통 먹고 가야지. 안녕하세요.
시원하다.
어우, 시원하다.
예약해 그 부장.
몇 살이에요? 네. 오늘, 네. 와, 진짜 잘하네요. 우와. 우와, 우와, 잘하네요.
다 끓이래. 잠깐만.
네. 우와. 보라색이 영어로 뭐예요?
퍼플.
그럼 보라색 자동차는 영어로 뭐예요?
화이트 장터 카.
네. 와. 하얀색 차는 뭐예요?
화이트.
하얀색 차.
한 화이트 차.
와.
화이트의 카.
와. 무지개는 영어로 뭐예요?
무지개.
네.
몰라요 내용보.
레인보우요. 네. 모기가 영어로 뭐예요?
모기.
네.
이제 와서
모스키토.
촬영 좀 해주세요.
아, 사전 허가를 받으시긴 해야 되는데 뒤쪽은 약간 매콤해. 약간 매콤해.
어때요? 맛 괜찮아요?
맛있어요.
너무 없는데 살이?
응?
보밀 거는?
그러네. <laughs> 오빠 거는 전보답짜리고 나는 아니 괜찮아.
비교샷.
보여줘.
비교샷.
이게 오빠 거. 내 거를 난 지금 손이 아닌데? 나 이거 먹으면 다 배가 부르니까.
이거 한번 줄까?
응? 녹두가 들어간 이 닭죽이 맛있어.
맞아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왜?
촬영한 여자거든요. 내가 이거 한 번씩 올만하다. 뭐 바로 옆에 카페야. 머리 잘 쓸 때 1,500원, 2,000원. 싸지?
괜찮네.
응. 머리 잘 쓴 거 같지? 그래. 수박 한 반통 먹고 가야지. 이거 해. 이거 색깔 다 터줄게, 도희야. 이거 가지고 하자. 응. 이거는 버려. 이거는 안 좋은 거 같아.
그건네요.
그거는 괜찮아. 그거 해.
너는 좋아요?
그건 좋아. 이건 빨강.
이거.
응. 하얀색.
이거는.
응. 동그랗게 해줘?
네.
동굴이 나왔습니다.
원하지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 돼요. <laughs> 안녕, 안 돼요. 어? 우와. 향기. 이거 한번 맡아볼래?
아니다.
진짜 맛있다. 괜찮아?
진해.
완전, 오. 완전 맛의 본연의 맛을. 소금구? 어?
운전.
엄마가 운전하면 무섭대?
네, 아빠는 안 무섭대요.
누가 그래?
엄마.
엄마가?
아니, 이거 찍고 있어.
저희 아니고 이거래.
가위 줬어. 우리 가위 주라지.
거 먹을래요.
그냥 통째로 먹지 뭐.
어?
통째로 먹어.
이렇게 커.
가위를 주라 해 무슨 또.
봐봐. 도야 이모 이뻐?
거기 같아.
<laughs> 근데 그 이뻐의 기준이 이쁘다 미의 기준이 아니야 얘는.
근데 잘 친구예요.
친하다 안 친하다 그.
누구야?
뭐 찍냐?
응, 내 얼굴.
아니, 그거 말고 이제 거기서 배심하고
뭐 찍냐? 너 브이로그 찍냐?
맞아.
분홍에서
아까 3시 반에
우리 집에 와서 갈 때 가게
왔는데 그거
아니.
잡았어요.
부상 너무 많다. 나는 배가 불렀어서 못 먹을 거야.
구멍도 잡고
아니. 안 남겼다, 죽. 죽 안 남겼어.
아, 여보 말고.
아니 근데 왜 지금 이거밖에 안 나오냐? 두 상 시켰는데?
이거 하나만 들어봐.
더 있어, 많이 있는데. <laughs> 내가 집에 많이 갖고 있어.
아니 이거 뭐 해주느냐?
그냥 먹고 더 먹어.
말로는 말로는 먹고 더 먹으라 해놓고
아니. 아니, 있는데. 집에 가져가고 집에 가서.
이상하다.
사람 보면 도망가요.
한 마리 다 줬잖아요.
자고 있는 거예요. 자고 있는 거.
이게 둘이 한 벌이야? 암놈 놈?
아니요.
저것도 저거 새끼.
가까이 가도 돼요?
거기 있잖아.
근데
가까이 가도 돼요.
왜 힘이 없어?
이제 태어나서 그런 거.
이제 태어난 지 한 3일이나 밖에 안 됐어요.
그래도 힘이 뛰어난다.
엄마 만져주세요.
안 돼야지. 지금 잠이 덜 깼어.
저 술 보호하려고 일부러 해놨어.
그니까요.
농사는 못 지게 하니까 미꾸라지, 미꾸라지.
양식하라고?
양식 그런 것은 이제 허가를 해줘. 그냥 마을 면에서 받아 하지. 그런데.
아직.
아, 좋아. 되게 싫어.
응, 맛있어.
그지?
이제 레고 놀이를 시작할 거예요. 말해줘, 도훈아. 시작!
레고 소리 시작하세요.
부어주세요. 우와, 뭐 만들 거예요?
아니, 이모는
아, 나도 할 건데. 고!
언제? 언제 할 건데? 여기서 안 해요?
이모 할 거야?
이거 다 만들어서 보여주기.
그래.
그 어디 있지? 여기 하나 더 있네. 이모 그 어디 뒀어요?
여기 있는 거 쓰는데? 뭐 또 필요해? 아, 뭐야? 안 누르고 안 찍히고 있었어. 이런 경우가 종종 있어요.
얼큰하다.
어우.
시원하다.
도훈아, 이제 기분이 어때?
안 좋아.
왜?
그래서 엄마 따라다녀야 돼. 그래야 항상 뭐하지? 그래요, 안 그래요? 그리고 동생도 챙기고 진짜. 우리 도훈이 이제 유치원 나이잖아. 형아잖아. 김치도 잘 먹잖아. 그지? 어째 또 내도 콧물을 흐르네.